나오시죠? 엘튼 12 수호인장, 엘튼 11 수호인장. 하핫! 하핫! 바로 상관 보여주나? 오케이. 한 번 실패. 와, 두 번 만에 됐다. 잠깐만. 25% 확률 두 번 만에 됐습니다. 자, 351개. 마이너스 351개. 8개. <laughs> 한 번 실패. 그 다음에 3강에서 4강. 이거는 또 10%의 확률이거든요. 자, 이거는 과연 몇 개로 뚫을지 기대가 됩니다. 351. 스타트 갑니다. 하핫! 따닥 되나? 오케이. 역시 10% 확률. 한번 실패했고요. 두 번째. 와, 역시나 10% 확률인 것처럼 바로는 안 되네요. 일단 두 번. 세 번. 제가 저번에 했을 때 몇 번 실패했냐면은, 제가 저번에 3강에서 4강 가는데 188개 썼거든요. 188개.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몇 번 만에 성공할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핫! 아, 네 번째 도전도 실패했고요. 다섯 번째 갑니다. 다섯 번째 실패. 아, 역시 쉽게 뚫리지가 않네요. 여섯 번째 갑니다. 여섯 번째. 야, 여섯 번째. 제가 전에 강화했을 때는 한 10번인가, 20번인가 정도 실패했거든요. 20번인가 실패했는데 갑니다, 다시.
일곱 번째 도전, 과연! 아, 실패했고요. 여덟 번째 갑니다. 여덟 번째. 여덟 번째도 실패했고요. 아홉 번째. 야, 역시 쉽지 않네요. 10번째 갑니다. 슛! 과연? 아, 10번째도 안 되네요. 역시 헬이네요, 헬. 11번째 들어갑니다. 와, 11번째에서 성공을 해버렸어요. 야, 뚫렸습니다. 11번째에서. 와우. 마이너스 263개. 88개 썼고요. 와우. 88개. 11번 실패. 이거 왜 강화하는 거냐고? 그냥 4강에서 5강. 하나 더 12강 만들기 프로젝트. 이것도 10%의 확률이고요. 야, 3강에서 4강인데 88개 썼고 11번 실패했습니다. 12번째에서 성공을 했죠. 11번째가 맞나? 아, 10번 실패, 10번 실패이지? 11번째 성공을 했으니까. 맞지? 아, 맞네. 맞나? 한 번 강화하는데 8번이잖아. 그치? 어, 맞네. 263. 자, 그러면은 4강부터 5강. 과연 이번에는 몇 개로 성공할지. 와우, 가볼게요. 갑니다. 첫 도전. 4강부터 5강 첫 도전 갑니다. 슛! 과연! 역시 첫 번째는 실패했네요. 아, 쟁이 없어가지고 심심하긴 해요. 이러고 있잖아요. 일단은 한번 첫 번째 실패. 두 번째 갑니다. 바로 슛! 두 번째도 실패했고요. 세 번째. 아, 역시나 10% 답네요. 세 번째도 실패했고요. 네 번째 들어갑니다. 하핫! 야, 네 번째 실패. 다섯 번째 갑니다. 다섯 번째도 실패했고요. 여섯 번째. 와우. 이제 강화석이 얼마 안 남았는데 200개. 이걸로 12강 무일일 것 같네요. 자, 이제 일곱 번째였나요? 갑니다.
와우! 일곱 번째도 성공! 와, 잠깐만. 확률 왜 이러냐? <laughs> 와, 이게 바로 인장 강화의 신, 싱크입니다, 형님들. 와, 7번 만에 반지는 아니고 인장을 나한테 맡겨야지. 반지는 좀 그래. 반지는 내가 운이 별로 없음. 인장만 존나 잘 뜸. 193개 마이너스 193개. 그러면은 70개 썼고요. 근데 이거 몇 번 실패였죠? 형님들? 6번 실패다. 6번 실패. 아닌가? 잠깐만. 6번 실패 맞나? 6번 실패 맞잖아. 10개 들어가니까. 그쵸? 그 다음에 5강에서 다 6번 실패 맞구나. 6번 실패 맞아. 그 다음에 6강. 여기가 진짜 헬 구간이거든요. 5%. 와, 일단, 와, 이렇게 되면 6강, 5강이 돼버렸네? 와, 이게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이네. 있는 사람이 더 한다는 느낌? 그런 느낌 아닙니까? 와, 근데 전에 했을 때는 3강에서 4강인데 188개 써가지고 뚫렸거든요. 이번 두 번째 시도에는 88개밖에 안 들었어. 그 다음에 4강부터 5강은 저번에 200개 들었는데 근데 이번에는 70개밖에 안 들었어. 역시 운빨 존망. 그 다음에 갑니다. 이제 헬 구간. 여기만 뚫으면 솔직히 12강 그냥 확정이거든요. 6강만 뚫으면은 지금 6강을 진짜 한 두세 번 만에 뚫으면은 이거 12강 거의 확정입니다. 이것도. <laughs> 일단은 첫 번째 시도 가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193개로 시작하는 거죠. 자, 갑니다. 슛! 첫 번째 도전. 과연 제가 이거 저번에 두 번 만에 뚫렸거든요. 5% 확률인데 과연 이번에도 운이 얼마나 좋을지 갑니다. 슛! 핫! 오케이, 첫 번째 역시 5% 확률이죠. 두 번째 갑니다. 아, 이게 몇 개 들지 강화석이? 193개니까 173개 됐으니까 거의 한 20개씩 드네. 20개씩 갑니다. 두 번째 시도. 제가 이거 두 번 만에 성공했거든요. 아, 인규 반갑고. 인규 맞냐? 자, 두 번째 시도 갑니다. 슛! 과연!
역시나 5% 확률이네요. 아, 두 번 실패했습니다. 역시 5% 확률답게 빡세네요. 이러면은 한 세네 번 실패하면은 진짜 그 다음에 12강 아예 못하거든요. 지금이라도 성공하면 12강 된다. 간다. 하핫! 세 번째! 세 번째 실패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갑니다. 슛! 과연 몇 번 만에 뚫릴지. 근데 앞에 너무 빨리 뚫려가지고 좀 빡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일단은 네 번째 시도 갑니다. 하핫! 야! 네 번째 시도만에 5%가 뚫려버렸어요. 네 번째 시도만에 뚫려버렸습니다, 형님들. 와, 지마 이게 맞냐? 야, 5% 확률이 더 쉽게 뚫렸는데 이거? 뭐 확률에 문제가 있지 않나요? 일단은 193개에서 마이너스 113개, 총 80개 썼고요. 와, 80개 썼고 몇 번 실패냐? 248. 3번 실패. 와, 이게 5% 확률인데 5%가 아니라 50% 확률 아닌가, 이 정도면은? 그러면 이제 6강부터 7강이 거의 50%거든요. 이거는 진짜 웬만해도 그냥 한 방에 되거든요. 한 방에. 예, 갑니다. 와, 바로 성공! 뭐야, 강화시도 반복 눌렀나? 야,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만에 성공했습니다. 20개. 네, 바로 역시 50% 확률이죠. 7강에서 8강. 야, 이것도 50%거든요. 마찬가지로 50%가 맞죠? 7강에서 8강 50%, 8강에서 9강까지 50%거든요. 아, 9강부터 10강이 이제 25%네요. 그러면은 9강까지는 거의 원투에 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실패 없습니다. 갑니다. 자, 7강, 잠깐만. 마이너스 93. 20개, 20개죠. 오케이. 그 다음에 93. 갑니다. 슛. 7강에서 8강. 제가 봤을 때 원투면은 가능할 것 같은데 갑니다. 하핫! 아! 와, 역시 50% 확률인가? 한번 실패했고요. 갑니다. 슛. 이번엔 꼭 성공하지. 갑니다. 두 번은 국룰이지. 그렇죠. 역시 한 번 아니면 두 번이야. 일단은 8강 됐고요. 강화성 53개, 마이너스 53개, 40개 썼고요. 자, 한 번 실패했습니다.
40개 한 번 실패. 그 다음에 8강에서 9강. 이것도 확률이 50%죠. 50%이기 때문에 거의 내가 봤을 때는 한 번에 성공할 것 같아. 갑니다. 슛. 핫! 역시나 역시나 one try 갑니다. 역시. 자, 이러면은 33개 남았고요. 굳이 안 해봐도 되죠. 33개 남았고 20개. 자, 이제는 25%의 확률이에요. 9강에서 10강 25%의 확률. 자, 맨 처음에 제가 이제 어떻게 시작했냐면은 그 실패 보상으로 받은, 저번에 실패 보상으로 받은 습격자 수호인장 78개 상자를 까서 강화 해서 까서 강화해서 이제 8강 습격자 인장을 만들었어요.
햇님은님 추천 감사합니다. 혼자 왔니?
습격자 수호인장. 이거를 이제 2강 엘튼 수호인장 만들어가지고 이제 강화석 359개로 지금 스타트한 거거든요. 2강 엘튼 수호인장에서 시작해가지고 마지막 try인데 과연 10강이 될지 안 될지 갑니다. 어떻게 마지막 판이야 이거는. 자, 마지막 도전 과연 25%의 확률 한 방에 뜰 것인가 갑니다. 마지막 슛. 핫! 짠! 아, 실패했네요. 갑니다. 과연 이게 10강이 될지 안 될지 이것도 궁금하거든요. 25%의 확률 뚫을 수 있을 것인지. 일단 한번 실패했습니다. 갑니다. 25% 확률. 슛! 과연! 야, 여기서 10강이 돼버립니다. 40개. 한 번 실패. 와, 10강이 돼버렸네요. 와.
<laughs> 실패 보상으로 70 습격자 수호인장 78개. 하지만 구간 가다가 실패. 와, 이거를 이렇게 돼버리네요. 10강까지. 와, 10강 올라오나? 10강 뜬 거? 얘 밀려가지고 안 올라온 것 같은데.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야, 12강, 10강. 와. 야, 진짜 나 거의 인장 장인 아니냐, 리얼로. 여기서 이제 346개가 아니라 366개지. 방금 20개까지 했으니까 366개 도진. 맞지? 와. 그 다음에 실패 보상으로 이거는 9강 실패. 강화석 X고, 그 다음에 잠깐만, 계산 359개 마이너스 346개 13개인데 7개 받았네. 7개 받음. 그래서 20개 딱 돼가지고 366개에 해서 10강. 이거를 밑에다 쏘는 게 낫겠다. 366개로 10강 엘튼 수호인장을 만들었네요. 와, 이게 내가 볼 때는 진짜 운이 좋으면은, 야, 강화석 500개로도 가능하겠다. 진짜로 500개? 상관이 없어. 승급 결과 11개 강화석 366개 소진하고 엘튼 수호 인장 파편, 그냥 인장 파편 40개 소진. 이렇게 해가지고 11강. 와, 딱 이렇게 딱 맞네. 나오시죠? 엘튼 12 수호 인장, 엘튼 11 수호 인장.